스텝 3 1번입니다. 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가 ABC인 다음 등식이 이제 성립한다고 할 때 삼각형 ABC의 가장 긴 변이 루트 13이고 나머지 두 변의 길이 합이 5다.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이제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를 해서 이제 뜻을 찾는 것이라고 이제 많이 보신 문제인데, 그렇다면 우리가 인수분해하기 전에 전개를 했었잖아요. 여기 봅시다. 바로 전개하지 마시고 이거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면 a제곱이 되고 다시 한번 얘랑 전개하면 a 4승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하면 b의 제곱이 되고 다시 한번 얘랑 전개를 하면 b의 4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a, b, c에 관한 등식이, 이 방정식이 a의 제곱, a의 4승, b의 4승, c의 4승도 있는 걸 보니 a, b, c의 최고차항의 차수가 이제 같습니다. 자, 차수가 같으면 어떻습니까? 아무거나 골라서 내림차순 해주시고요. 아무거나 골라서 내림차순 해주시고 차수가 다르다. 그러면 낮은 것을 골라서 내림차순을 해주는 거죠. 차수가 같으니까 아무거나 골라서 내림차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이거를 굳이 전개를 싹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C에 관해서 우리 내림차순을 하게 된다면 C의 4승이 앞으로 나오는 거죠. 여기다 쓸게요. C의 4승. 그리고 자, C의 3승은 없습니다. 그래서 C의 제곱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전부 다 상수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C에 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얘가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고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죠. 그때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이 c의 4승을 c의 제곱을 x로 치환을 하면 얘가 x제곱 빼기 2에 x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얘가 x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우리는 풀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곱해서 이 두 개가 나와야 되고 더해서 얘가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주면 곱해서 플러스가 나오고, 자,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b제곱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을 하면, 자, 여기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제곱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얘가 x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한 녀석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A 플러스 B의 제곱, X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X는 원래 C의 제곱을 인수분해, 치환한 거기 때문에 다시 한번 C의 제곱으로 돌려볼게요. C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이때 제곱 빼기 제곱이 되므로 얘도 합차 공식으로, 그렇죠? 이제 인수분해 한 번 더 해줄 수가 있습니다. 더하기 뒤에 거, 자, 빼기 뒤에 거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여긴 C제곱 마이너스, 이건 이제 인수분해 더 이상 안 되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이제 인수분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뜻은 어떻게 되냐면 얘가 0이거나 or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면 이것은 곱해서 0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은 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라고 했기 때문에 더해서 0이 될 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탈락. 자, 그리고 C-A 플러스 B가 0이라는 것은 C는 A 플러스 B라는 것인데, 자, 이 두 번째 이러한 삼각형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자, 어찌됐건 나머지 두 개의 합이 그 긴 변보다는 길어야 우리가 삼각형이 되는 조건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두 개를 더해서 나머지 변과 같을 수는 없습니다. 삼각형의 조건에 위배가 되는 거죠. 예, 탈락. 자, 그럼 마지막 한 놈 남은 애가 무조건적으로 0이 되어야, 자, 세 개의 다항식을 곱해서 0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 이것이 이제 최종적으로 조건이 나오겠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피타고라스니까 긴 변이 이제 C고, 자, 나머지 두 변이 AB다. 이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긴 변이 뭐라고 했죠? 문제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볼게요. 루트 13이고요. 루트 13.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이 5래요. 자, A 플러스 B가 5다. 자, 그리고 루트 13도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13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라. 답은 2분의 1 AB이므로 AB만 구하면, 자, 이 두 식을 이용해서 AB만 구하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얘는 이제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AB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므로 자, 얘가 13이고요. 마이너스 2ab고 얘가 5니까 25네요. 그러면 2ab는 12가 되므로 ab는 6이 됩니다. 그때 삼각형이기 때문에 2분의 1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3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이 문제는 인수분해를 할 때 전체적으로 한번 쓱 보면서 우리가 전개를 처음부터 그냥 하는 것보다 전개를 더 이제 빠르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럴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 한번 해보시고 저와 같이는 다음 문제에서 만나도록 합시다.